미국 메이저리그 슈퍼스타 오타니 마미코 부부가 한국을 떠났습니다. 오타니 쇼헤이와 그의 아내는 한국에서의 특별한 기억을 안고 이십이일 새벽 출국했는데요. 미국 프로야구 개막전 서울 시리즈 이 연전을 마친 오타니는 트레이닝에 편안한 차림으로 이날 새벽 인천국제공항에 아내 다나카 마미코와 함께 등장했습니다. 오타니는 자신을 기다린 팬들과 취재진에게 손을 흔들며 가볍게 인사했습니다. 오타니는 십 년간 함께하며 형제같이 지냈던 통역사에게 배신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통역사 미즈하라 이페이가 도박, 절도 혐의로 이십 일 다저스에서 해고됐습니다. 절도 금액만 사백오십만 달러, 한화 육십억 원을 훔친 것이었습니다. 오타니는 미즈하라의 도박 및 절도 관련 보도가 전해진 뒤 그의 에스엔에스를 unfollow하며 둘 관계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오타니는 경기 전 이례적으로 그라운드 훈련도 생략하는 등 누구보다 믿었던 측근의 배신의 영향을 받은 듯 보였지만 경기장에서는 프로다웠습니다. 사사로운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경기에 몰두해 타석에서 안타와 타점을 만들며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또 경기에서 후배를 챙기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샌디에고와의 서울 시리즈 이 차전 경기에서 메이저리그 데뷔전을 치른 야마모토 요시노부가 일 이닝에 사 피안타, 이 탈 삼진, 일 볼넷, 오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오타니는 크게 흔들린 후배 야마모토를 향해 따뜻한 말을 건넸는데요. 야마모토가 풀이 죽은 얼굴로 더그아웃을 향해 들어오자 아낌없는 격려를 보냈습니다. 또 바로 옆에서 어깨를 두들기며 무엇인가 말하는 장면이 중계 화면에 포착됐는데요. 일본 현지 매체 아메바 타임즈는 야마모토가 일 회에 오 실점하며 메이저리그의 높은 벽을 실감했고 오타니는 그런 야마모토를 격려했다. 팬들은 오타니의 선배다운 모습에 감동했다라고 썼습니다. 오타니 자신도 머리가 복잡할 상황이었지만 오로지 경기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한편 오타니 아내가 출국하는 순간 손에 들고 있었던 물건에 많은 관심이 쏠렸었는데요. 그건 다름 아닌 한국 과자 꼬깔콘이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공항 출국길에까지 들고 나올 정도로 마미코 입맛에 맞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타니는 출국길에도 아내와 함께 있는 순간에는 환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개막전을 위해 서울에서 일주일을 머물렀던 오타니와 그의 아내 다나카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쏟아졌는데요. 뛰어난 실력만큼이나 인성으로 칭찬이 자자한 오타니 부부는 특별 대우를 받지 않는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내 마미코는 내빈석이나 중앙 테이블석이 아닌 일반석에 앉아 오타니의 가족과 함께 경기를 직관했고 마미코는 사만 원짜리 스파 브랜드 가방을 들고 다녀 검소함도 주목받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오타니가 여자 오타니를 만났다고 할 정도입니다. 오타니가 지난 십오일 처음 공개된 그의 아내만큼이나 누리꾼들의 이목을 끌었던 것은 목에 두르고 있는 헤드셋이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비츠 스튜디오 프로 무선 헤드셋으로 정식 가격은 사십사만 구천 원이고 쿠팡 등 오픈마켓에는 삼십만 원대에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비츠는 이천십사 년 애플에 인수된 애플 자회사인데요.
비츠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으로 소비자들 사이에선 반값 에어팟 맥스로 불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진 속 오타니가 착용 중인 제품 역시 칠십육만 구천 원인 애플의 에어팟 맥스와 비교하면 삼십만 원 이상 가격이 저렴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애플 에어팟 맥스를 사도 수천 개는 살 수 있을 텐데 의외다. 검소하다더니 헤드셋도 마찬가지네. 실용적인 제품을 쓰는 것 같다. 등의 댓글을 달며 호평했습니다. 또 눈길을 끈 것은 오타니 부부의 호텔이었는데요. 오타니 부부가 꿀잠을 잔 객실은 페어몬트 앰배서더 서울의 시그니처 스위트룸이었습니다. 야구장에서도 일반 내야석에서 관람할 만큼 검소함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이들 부부는 페어몬트의 최고급 스위트 펜트하우스 대신 일반 룸보다 한 등급 정도 위인 방에 묵은 것이었습니다. 페어몬트 호텔 대표는 오타니 부부가 한국에서 보낸 신혼 추억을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특별 주문 제작한 한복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베일을 벗은 오타니의 아내 다나카 마미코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특히 야구스타 쇼헤이를 배출한 일본에서는 다나카의 과거사진, 가족관계, 패션 정보까지 자세히 파헤쳐 보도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일본 현지에서 오타니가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만큼 일본 매체들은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다나카와 관련된 정보를 탈탈 털고 나섰습니다. 이미 천구백구십육 년생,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명문대 와세다대 출신, 일본 여자 프로농구 선수 출신인 사실이 알려졌지만 현지 매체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다나카의 과거 사진과 관계자들의 평가, 가족관계까지 파헤치고 나선 것입니다. 일본 뉴스퍼스트 세븐은 이십 일 동창들로부터 제공받은 다나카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대부분 대학교 시절 찍은 개인적인 사진으로 친구들과 함께 술을 마신 뒤 노래방에 간 모습 등이 담겼습니다. 동창들은 하나같이 다나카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한 대학 동창은 친구들에게 장난을 치며 분위기를 띄우긴 했어도 남의 험담은 절대로 하지 않았다. 남녀 불문 마미코를 좋아했고 과에서도 중심이 되는 존재였다. 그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동창은 함께 밥을 먹고 노래방을 간 적이 있는데 계속 농구 얘기를 하더라. 농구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싶었다며 술을 많이 마시지는 않았고 다른 사람이 노래할 때 웃으며 호응해줬다고 했습니다. 다른 이들 또한 학과의 아이돌이었다. 인성이 훌륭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매체는 다나카의 형제관계도 조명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다나카에게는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 오타니와 동갑인 천구백구십사 년생 다나카 시니치는 현재 도쿄의 리코 블랙 램즈 소속 럭비 선수로 활동하며 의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 공개된 사진을 보면 시니치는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큰 신장에 귀를 반 정도 덮는 머리를 하고 수염을 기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나카 남매는 사이가 돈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다나카는 이천이십 년 한 잡지사가 발매한 트레이딩 카드에 존경하는 사람, 오빠, 자랑거리, 오빠가 럭비 선수 라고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는 또 이 카드에서 이상형은 남성적인 마초 타입이라고 적었습니다.
한 지인은 다나카가 애교가 많은 성격이라면서 두 사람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 프로야구 개막전 서울 시리즈를 위해 한국을 찾은 일본 중계진이 중계 도중 경기장 먹거리를 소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스포츠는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이천이십사 엠엘비 서울 시리즈 경기를 생방송으로 중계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엘에이 다저스 소속 오타니 쇼헤이, 야마모토 요시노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소속 다르비슈 유 등 자국 선수 여러 명이 이번 서울 시리즈에 출전해 관심이 높았는데요. 무엇보다 이번 서울 시리즈 일 차전과 이 차전은 각각 스포츠계 역사상 역대 최고 계약 금액으로 엘에이 다저스에 이적한 오타니의 이적 후 첫 경기이자 엠엘비 역사상 가장 비싼 투수로 알려져 기대감을 높인 야마모토의 엠엘비 데뷔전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중계진은 경기 중계 도중 이 같은 관전 포인트뿐 아니라 한국의 야구 경기장 문화도 소개했습니다. 특히 이십 일 일 차전 중계에서 중계진은 떡볶이와 크림새우 등 고척돔 먹거리들을 직접 먹어보였습니다. 해설자로 함께한 일본의 전 야구선수이자 지바 롯데 감독을 맡았던 이구치 다다히토는 중계 헤드셋을 쓴 채 크림새우를 집어먹으며 맛있다는 듯 연신 고개를 끄덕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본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일본 중계진은 먹방도 하는구나, 크림새우 고척돔 명물인데 나도 먹어보고 싶다, 먹거리 소개해주는 거 좋네, 중계 중에 먹방 신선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 야구장의 먹거리 문화를 소개한 건 엔에이치케이 중계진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앞서 뉴욕타임스도 지난 십구 일 서울 시리즈를 앞두고 한국의 독특한 야구 문화를 소개하며 야구장별 독특한 길거리 음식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떡볶이, 족발, 맥주를 좌석에 반입해 먹을 수 있을 뿐 아니라 고기를 직접 굽는 바베큐존이 있는 구장도 있다며 고척돔은 크림새우가 유명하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야구장 문화가 미국과 일본에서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는 모양새입니다. 또 월드스타인 오타니가 왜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지 이번 서울 방한을 통해 여실히 보여준 계기가 됐습니다. 실력은 물론 상황에 대한 냉철한 판단력, 그리고 검소하고 따뜻한 인간미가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을 설레게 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모두 갖춘 손흥민과 오타니 둘 다 승승장구하길 바랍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